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암 유전자 중 대표적인 유전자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BCL2 유전자입니다. B세포 백혈병 림프종 이의 약자로 비씨엘투라 합니다. 이 유전자는 십팔 번 염색체 긴팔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가장 대표적인 암을 유발하는 유전자, 암 유전자입니다. 여기서 잠깐 암 유전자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비씨엘투는 암 유전자 중에서도 원시적 발암성 유전자, proto-oncogene으로 종양 유전자로 변화할 가능성을 지닌 유전자입니다. 원시적 발암성 유전자는 세포에서 정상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다가 일단 돌연변이가 일어나 발암성 유전자가 되면 활성화되어 세포의 과다한 증식을 촉진하거나 세포 사멸을 지연시켜서 세포를 암세포로 변화시킵니다. 참고로 반대작용을 하는 유전자가 있는데 이를 종양억제 유전자라 합니다. 세포 분열을 억제하거나 세포 사멸을 촉진함으로 암을 예방합니다. 한 사람의 암의 위험도는 크게 보면 발암성 유전자와 종양억제 유전자의 상대적 활성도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분자생물학자들은 여러 가지 유전자 가운데서도 비씨엘투와 티피오십삼 유전자의 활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티피오십삼 유전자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티피오십삼 유전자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비씨엘투로 돌아와서 BCL2 유전자는 미토콘드리아의 바깥쪽 세포막에 위치한 BCL2 단백질을 암호화합니다. BCL2 단백질은 면역세포들의 세포 사멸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세포 생존을 증진시키고 원시적 세포 사멸을 시키는 단백질들의 활성을 억제합니다. 이 유전자를 통해 발현되는 단백질은 생물체에서 처음으로 밝혀진 세포 자살 조절인자입니다. 이 단백질은 갑상선에서 가장 많이 발현되어지고 그 다음으로 비장에서 발현됩니다. 또한 스무 개 이상의 조직들에서도 발현됩니다. 이런 BCL2 유전자가 돌연변이가 일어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 종류의 B세포 백혈병과 림프종에서 이 유전자가 다른 염색체로 전위, 자리 옮김 된다고 알려졌습니다. 유전자 전이가 일어나면 BCL2 단백질을 다량 만들게 되고 세포 사멸을 방해함으로써 암세포의 자멸사가 일어나지 못하므로 유방암, 난소암 등과 같은 암을 촉진시킵니다.
따라서 BCL2 유전자는 유전자 검사를 통해 여포성 림프종의 유전적 이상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BCL2 유전자에 대해 소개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길 바라면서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